아, 우주로 도망쳐. 과학자 다섯 명 입고됐어요. 입고됐다니까 좀 이상하네. 과학자 다섯 명 도착. 빨리 와라. 생활관이랑 차고 건설 완료. 기술자도 더 고용해. 그렇지. 병사 고용해. 오케이, 됐어. 흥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쭉 빼고. 그렇지. 이 호기 유에프오 이 호 잡습니다. 잡아라. 잡았고 이제 병력 편성을 해가지고 보내야 되는데, 근력이 낮고 조준이 높고 반응이 높고 용감하고, 음. 애매한데? 근력 조준이 높으니까 얘는 지원하기. 잠깐, 전원 지원하기를 써볼까? 지원하기를 <laughs> 다 들리는 거야. 한 명만 빼고, 한 명은 이제 샌더스는 로켓이고, 한 명만 로켓 들고 전부 지원하기를 드는 거야. 이러면 좀 쓸만할 것 같은데. 독슈리 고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러네. 절묘한 타임, 타이밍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네. 그런 문제가 있었네. 어, 큰일 날 뻔했다. 음. 그러한 문제가 있었구나. 세라 마틴이 방패병을. 그렇고 좋고. 저격수는 역시 카슨, 라슨. 라슨이 저격수를 하는데 이건 안 들어도 되죠. 얜 소총, 쿠퍼. 그리고 방패가 하나 더 필요해. 체력, 근력, 반응이 높은 휴스.
좋아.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인데 일단 근력 조준 반응이 다 높아? 지원하기 하나 더. 절묘한 타이밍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 친구죠? 근력 조준 반응 다 높은 친구. 지원하기 두 개째. 막 쏴대는 거야 그냥. 그 다음은 소총이나 돌격인데 반응이 높은, 반응과 용, 반응과 용감이 높아야 돼. 돌격은. 얘밖에 없는데? 윌렘스. 근데 이 윌렘스라는 친구는 티유가 너무 낮는데? 티유가 좀 심각하게 낮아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에라이 모르겠다. 막, 막 던지면서 가죠. 출격. 아니다. 이렇게 해서 방패 둘을 여기다가 세우고 소총 둘로 좌우를 확인하고, 뭐야, 소총이 하나밖에 없어? 그러네요. 요렇게. 아, 정찰병 주고 계속 뛰게요. 근데 정찰병은 전투력이 너무 낮더라고요. 싸움을 못해. 이왕이면 권총보단 샷건이 낫죠. 아, 또 여기야. 어메 어메 어메. 야야야야. 아이고, 뭐야 이거. 아, <laughs> 나 못산다 진짜. 맞출 수 있을까? 오케이, 일단 맞췄어. 처치했다. 아, 예. 하나는 처리했습니다. 이제부터죠, 문제는. 아리스라님 어서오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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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엿대 불었다. 지원화기. 지원화기 두 대면 쉽게 당하진 않을 거야. 어, 총소리 났어. 얜 여기 좀 숨어 있읍시다. 됐어. 오케이. 이쪽 깨끗하고요. 지금 위쪽이냐 아래냐 그게 문제인데. 저격 뒤로 빠지고 이 친구도 빠져. 흠. 아리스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문 열고 수색 시작합니다. 잠깐만, 왜 얘네 둘이 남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로켓 일로와. 샷건 니가 올라가라. 건물 안에서 싸울 때는 샷건이죠, 역시. 여기 포탑, 포탑 용도로 설치하고 지원화기 두 명을 가운데 지점에다가 거의 포탑 사용하듯이 이렇게 설치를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음. 좋아. 좀 더 빼봐. 너무 뺐나? 오케이. 닭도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허허. 일단 여기를 수색하죠. 없어. 우와! 우주선! 아니, 우주선이 위쪽에 있었네요. 아, 당했다. 우주선이 위쪽에 있었어. 아이, 참. 외계인 발견. 아, 미친. 야, 거기 있어. <laughs> 아, 아, 참. 빠른 다음 지구 각인다, 이거. 자, 여기서 기적의 샷을 맞출 수 있을까? 에, 바랄 걸 바래라. 너무 꿈이 컸어. 아, 못 깼어. 망했다. 한 명 죽고요. 왜 이렇게 쏘냐? 오예? 오예? <laughs> 이게 무슨 떡이야? 이게 웬 떡이야? 이번 턴에 반드시 얘를 잡아야 되거든요? 못 잡으면 죽는 건 마찬가지야.
십오 퍼센트? 안 돼. 가능성이 없어. 수류탄이다, 여기선. 한 발 더 안 되네. 숨어. 확실하게 숨어. 빠져. 아, 진짜. 갑자기 저기서 나오면 어떡하니. 방패 들고 거기 서 있어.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거야. 시리도록 슬픈님 어서오세요. 자, 오예. 야, 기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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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겁했다. 맞출 수 있을까? Suppression. Suppression 걸렸고요. 샷건 좀 무리겠지? 그래, 맞을 리가 없지. 아, 왜 앉아? 했어. 예, 시야가 있어야죠. 헐. 그렇지. 어, 다행이다. 사십팔 퍼센트. 샷. 바로 위험지역에서 빠져. 쭉 올라가고 쭉 가. 어? 왜 얘가 보이지? 누구한테 보이는 거야? 아, 얘한테 보이는구나. 행동력이 너무 낮아, 얘는. 계속 걸어다니기만 해야겠다. 행동력 늘리려면 걸어다녀야 돼요. 야, 이 그지야. <laughs> 잘 쏜다, 참. 아우, 진짜.
안 죽네요. 야. <laughs> 오케이. 안 되네. 이번엔 맞추겠지? 죽이겠지? 아, 못, 아, 못 죽이면 힘이 곤란해. 됐다. 빼고. 로켓은 여기 쪽에서 대기. 아이고. 에이! 야야야야. 어. 어. 세 마리? 와씨. 장난이 아닌데? 여기 있었구나. 흠이야. 곤란하다. 쭉 빠져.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잘 쐈어. 자, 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얘는 할 게 없죠. 그냥 뛰어다녀라. 십팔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에이씨. <laughs> 그걸 맞을 리가 없지. 안돼! 아이고, 바보. 어머. 네네, 추천 감사합니다. 자크님, 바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순조로워요, 아직까지. 여기다가 쏘면 깰 수 있고, 얘를 잡아야 되는데 쏴봐. 아, 좀 맞춰봐라. 안 맞추겠다고 합니다.
여기 있는데, 여기. 바로 여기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여기 있다. 이걸 어쩌지? 아이씨. 음에! 상당히 곤란해졌어. 와, 벚꽃 그늘 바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진짜 곤란해졌는데? 여기다가 막 쏴가지고 스턴을 걸어야겠어. 안 걸렸어. 큰일났다. 총체적 난국이다. 믿을 건 수류탄밖에 없구나. 가랏 수류탄. 너도 수류탄. 아니, 로켓은 안 돼요. 로켓은 였다가 로켓 런처. 그리고 빠져줄 수가 없네요. 오케이, 바보짓 하고요. 뭐야, 죽었네? 헐. 얘를 처리해야 되는데 삼십구 퍼센트. 아이씨. 그래. 헤이, 그 좀 맞추라고. 애들이 행동력이 너무 안 돼. 아, 행동력이 너무 모자라. 자, 수류탄 까고요. 예, 노가다 중. 행동력 높이려고. 행동력 높여야 돼, 행동력. 아, 행동력이 생명이리니.
오케이. 아, 그래요? 이까지 올라요? 아, 티유가 너무 심하게 낮아서 싸울 수가 없어요. 한 두 걸음만 걸어도 못 쏘니까. 아하, 그런 공식이 있었구나. 막 움직여 얘들아. 한 마리 남았어 어차피. 리카르도님 어서오세요. 그렇지. 쟨 바보짓만 하고 있거든. 이때 우리가 노가다를 하는 거야. 무슨 플로터도 아니고 애가 이상한 패턴이 걸려가지고 가만히 있어. 절호의 기회야 이게. 음, 끝낼까요? 쏴가지고. 끝낼까? 끝내자. 죽임. 그렇지. 티유이, 티유이, 티유이. 뭐야, 돌격병만 티유가 하나 놀랐어? 아니, 돌격병아, 너를 제일 많이 돌아다니게 했는데. 하, 참나. 얘만 티유가 일 올랐네. 티유가 많이 올라야 되는 친구가 일만 올랐어요. 아쉽다. 자, 외계인 플라즈마 소총을 연구하겠습니다. 헌터카가 연구가 끝나면 말이죠. 예, 절대치가 낮아가지고 많은 걸음을 못 움직였나봐요. 얘가 티유가 사십육이거든요. 사십육이면은 한 서너 발짝 걸으면 총을 못 쏴요. 씨에프지님 어서오세요. 희나님, 리카르도님, 벚꽃그늘바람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오케이. 덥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휴즈를 빼고. 아, 아직 뺄 필요는 없겠구나, 딱히. 음. 쭉 와. 그렇지. 오케이, 헌터카. 플라즈마 소총. 이 친구는 로켓이나 지정, 아니, 지원하기 시키면 괜찮겠네요. 이 친구는 조준이 괜찮으니까. 소총수? 오십은 좀 낮은데. 딱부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고용. 어, 육십사. 육십이. 음흠. 친구 조준 괜찮아. 육십오. 티유 높은 애들이 성장이 빠르니까 티유 높은 애 위주로 채용하는 게 좋더라고요. 오십 명 이 정도면 됐어. 헌터카를 한 대 만들까요? 헌터카를 만드는 게 좋을까? 덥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헌터카를 만드는 게 좋을까? 그럼 애들 성장이 느려지겠지? 헌터카를 넣으면 이만큼을 차지하니까 이만큼인가? 어허... 헌터를 만들어? 아니야, 안 만드는 게 낫겠어. 이따가 탱크가 나오면 그때 넣죠. 병력 세 명, 기술자 다섯 명 도착. 이제 연구실이랑 작업실이 이틀 후면 완성이 됩니다. 띠용. 그렇지. 완성됐어. 이렇게 되면 잠깐, 생활관이 더 이상 지을 수가 없네? 잘못 지었나? <laughs> 잘못 지었나? 생활관을 이제 못 짓는구나. 일단 과학자는 풀로.
기술자도 풀로. 아, 치료실 부셔가지고요. 치료실이 얼마 들었지? 오만 원? 오만 불? 이 정도면 부실 수 있어. 그래. 의료센터를 여기 옮기고 생활관 하나 더. 오케이. 뭐 아직까지는 어, 저 정도 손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곱 명의 병력이 충원됐습니다. 일단 다 해제를 해놓자. 해제를 해놓고 쭉 가다가 적기가 발견됐어요. 출격! 뭐야? 어? 빵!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다쳤지 애들이? 비행기들이 만신창이가 돼서 돌아왔는데요? 일단 저격, 소총, 지원하기, 로켓, 휴즈가 만능인데 얘는? 만능이면 소총이죠. 아, 그런 것도